오늘은 긍휼 그에게서 하나님을 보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읽었던 이 본문을 가지고 한 달 반쯤에 먼저 말씀을 한번 나누었는데요. 그 말씀을 약간만 복습하면서 또 이어서 이 말씀을 나눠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긍휼이 무언가? 긍휼이란 말의 뜻은 사전적인 의미로 불쌍히 여겨 돌봐주다 이런 뜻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불쌍히 여겨 돌봐주다. 시작. 불쌍히 여겨 돌봐주다. 긍휼이 뭐냐면 누군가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끝나지 않고 그 마음을 행동으로 옮겨 누군가를 도와주는 것, 그것까지를 긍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긍휼이라는 단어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요. 어떻게 표현되어지냐면 인자, 자비, 사랑 등등으로 이 번역되어지는데 그게 다 긍휼의 또 다른 얼굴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인자, 자비, 긍휼 이런 단어가 어떤 단어이냐면 우리가 잘 아는 단어 중에 헤세드라는 단어가 이 단어인 것입니다. 긍휼이라면 헤세드 떠올리시면 되겠습니다. 헤세드가 어떤 뜻입니까? 사랑이잖아요. 그러니까 긍휼로 누군가를 불쌍히 여기고 긍휼로 누군가를 도와주는 그 근간은 무엇입니까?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긍휼히 여기신 줄 믿습니다. 그 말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뜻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셨다는 뜻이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긍휼이 우리에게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하나님의 긍휼의 증거가 뭡니까? 하나님의 긍휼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우리 에베소서 2장 4절 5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에베소 2장 4절 5절 시작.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으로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아멘. 하나님의 긍휼은, 여러분 아멘 하셔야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죄와 그 죄의 진노 가운데 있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어떤 행동을 하셨냐면 아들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도록 긍휼을 베푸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긍휼의 결과가 뭡니까? 저와 여러분들의 구원인 것이죠. 하나님의 긍휼의 증거가 뭔가? 아니, 하나님의 긍휼의 증거가 누구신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하나님의 긍휼의 결과가 무엇인가? 저와 여러분들의 구원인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긍휼에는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지난번 시간에는 두 가지 특징을 나눴는데 이어서 하나님의 긍휼에는 또 다른 특징이 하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긍휼을 가장 잘 보여주시는 분이 예수님이신데, 예수님이 베푸신 긍휼을 보면 긍휼의 특징이 잘 나타나요. 예수님이 베푸신, 하나님이 보여주신 긍휼의 특징이 뭔가? 긍휼은 대상을 가리지 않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긍휼은 대상을 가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를 보면서 이 사람은 긍휼하게 해주고 이 사람은 안 긍휼하게 하는 게 그 긍휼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긍휼이시고 예수님의 긍휼인 것이죠. 여러분, 요한복음 8장에 보면 간음하다가 간음하는 현장에서 잡혀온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이 여인이 간음했을까에 대해서 성경학자들은 많은 의구심을 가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간음하다가 잡혀왔으면, 여자가 잡혀왔으면 누구도 잡혀와야 됩니까? 남자도 잡혀와야 되는데 성경에 보면 여자만 있고 남자가 등장하지 않는 걸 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여인이 간음하다 잡혀온 것은 아마 유대인들의 어떤 예수님을 잡기 위한 깨 중에 하나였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곤 합니다. 그런데 그런 건 다 뒤로 무려놓고 나도 이 여인은 어떤 여인입니까? 분명하게 간음한 여인이고, 분명하게 죄를 지은 여인이고, 분명하게 음란한 여인이고, 분명하게 율법을 범한 여인이고, 그래서 돌에 맞아 죽어야 될 여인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음란하고 이 악하고 율법을 범하고 그래서 돌에 맞아 죽어야 합당한 여인을 향하여 예수님은 무엇이라고 부르고 계십니까? 우리 요한복음 8장 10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일어나 여자 외에 아무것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하던 자가 없느냐? 여러분, 제가 이 본문 속에서 주목하고 싶은 단어가 있는데 여인을 부르시는 예수님의 호칭입니다. 이 여인 어떤 여자였습니까? 간음하고 죄짓고 율법을 범하고 돌에 맞아 죽어야 합당한 여자입니다. 근데 그런 여인을 향하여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여자여. 한번 따라할까요? 여자여. 여러분, 여자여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이걸 끝을 약간 올려야 됩니다. 여자여, 시작. 이걸 헬라라면 긴네 이런 뜻인데요. 여러분, 이 단어가 언제 사용되었냐면 예수님이 물로 포도주를 만드시는 그 자리에서 어머니 마리아에게 뭐라 말씀하셨습니까? 여자여 긴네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그 자리에 마지막으로 그를 키워줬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마지막으로 뭐라 하시면서 돌아가셨습니까? 여자여 이러시면서 돌아가셨어요. 긴네 이렇게 말씀하시고 돌아가셨습니다. 이 여자여라는 이 단어는 어떤 단어냐면 존경과 사랑과 애정이 쭉 담겨있는 단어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여자여.
사랑과 존경과 애정이 느껴지시죠? 자, 예수님은 철저하게 죄를 범하고 간음하고 율법을 범한 돌에 마땅히 맞아 죽어야 될 여인을 향하여 여자여라고 말하면서 아주 인격적으로 사랑의 대상으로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으로 이 여인을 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긍휼의 대상이 어디입니까? 죄인이에요. 예수님은 누구까지를 긍휼히 여기시냐면 좋은 사람, 괜찮은 사람, 동역자뿐 아니라 죄인, 보통 죄인이 아니라 돌에 맞아 죽어야 될 음란한 여자까지도 긍휼히 여기셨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장면들을 떠올려 보십시오. 유대인들과 많은 로마 병사들이 예수님에게 채찍질하고 예수님을 빨가벗기고 예수님에게 창을 찌르며 못 박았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향하여 오맛 비방하는 말들을 다 했죠. 그러나 그때 예수님은 그 모든 수모스러운 이야기를 다 들으시면서 무엇 하셨습니까? 누가복음 23장 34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같이 시작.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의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니이다 하시더라. 지금 예수님을 비방하고 비난하며 채찍질하고 못 박고 창 찌르는 그들을 향하여 뭐라 말씀하시냐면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은 실제로 그들이 조롱하는 것처럼 십자가에서 못 박고 내려올 수 있는 분이셨습니다. 12영 더 되는 하늘의 천사들을 동원하여 그들 앞에 자신의 권세를 보여줄 수 있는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자신을 비난하고 죽이는 원수들 앞에서 오히려 그들을 위하여 긍휼의 기도를 드리셨던 것이죠. 그뿐 아니라 긍휼의 기도를 드리실 뿐 아니라 그들을 긍휼히 여기셔서 십자가에서 자신의 목숨을 던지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긍휼의 대상은 어디까지였습니까? 죄인을 포함하여 원수까지입니다. 아니요, 원수라 하지 말고요, 자기를 죽이는 원수까지를 긍휼의 대상에 포함시켜 놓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긍휼의 대상이 어디까지라고요? 죄인이고요, 자기를 죽이는 원수까지 긍휼의 대상 안에 집어넣고 있는 것이 예수님의 긍휼인 것이죠. 자, 이제 장면을 약간 전환해 가지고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본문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자, 본문을 잠깐 띄워놔 주시면요, 여러분 잘 보세요. 제가 읽어볼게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이 본문을 딱 그대로 보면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누군가를 긍휼히 여겨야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긍휼을 받을 것처럼 보여지는 것이 이 본문의 뉘앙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누군가에게 긍휼을 베풀어야 하나님의 긍휼, 즉 구원을 받는 것처럼 본문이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자, 본문을 내려주셔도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 팔복의 말씀은요, 구원의 조건이나 구원의 자격을 논하는 것이 아닙니다. 팔복은 어떤 말씀이냐면 이미 구원받은 자들에게 구원받았으니 이런 사명을 가지고 이런 삶의 윤리를 가지고 이런 이런 삶을 살아라는 구원받은 이후의 삶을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것이 팔복인 것입니다. 자, 이거 구원의 자격이나 조건이 아닌 것을 일단 정리해 놓고요. 또 여러분, 유대인들은 글을 쓸 때에 너무 당연한 것 있잖아요. 예를 들면 조인식은 잘생겼다, 이런 말들은 너무 당연한 말들은 기록하지 않는 습관들이 있었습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오늘 이 본문, 읽었던 본문 속에 뭔가 삭제되어 있어요. 너무 당연한 거 있잖아요. 말 안 해도 다 알만한 것은 이미 삭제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럼 뭐가 삭제됐습니까? 어떤 내용이 삭제됐을까요? 너무 당연한 내용, 어떤 내용이 숨겨져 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긍휼로 구원받았으니 이게 삭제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본문을 한번 띄워주실까요? 제가 삭제된 부분을 넣어보면요, 이렇게 읽을 수 있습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긍휼로 구원받았으니, 그러면서 뭐라 말합니까? 이 땅을 살아가면서 너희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 다음에 영원한 세계에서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요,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너희는 긍휼로 구원받았으니까, 너희가 이미 하나님의 긍휼을 맛보았으니까 또 다른 누군가를 긍휼히 여기면서 이 땅을 살아가면 마지막 날 완전한 긍휼을 받게 될 것이라고 팔복이 예수님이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미 긍휼로 구원받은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에게 주어진 사명이 있습니다. 또 다른 누군가를 긍휼히 여겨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누구까지 긍휼히 여겨야 됩니까? 어디까지 긍휼히 여겨야 됩니까? 마음에 들고 좋은 사람? 아니요. 죄인들을 긍휼히 여겨야 됩니다. 아니요. 나를 죽이는 원수까지도 우리는 긍휼히 여겨야 될 사명이 있는 사람들인 것이죠. 성경을 한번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25장 34절 말씀인데요. 자, 여러분, 제가 노랗게 쳐놓은 글자를 유의하면서 읽어보십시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때에 임금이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을 받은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여러분, 오른편에 있는 자들, 아버지께 복을 받은 자들, 창세로부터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을 자들, 이거 누구입니까? 누구예요? 어떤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것이고 누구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까?
예, 여러분 너무 겸손하게 대답 안 말 안 하려고 마음 먹으셨죠? 네. 예, 이렇게 하시는데 맞아요. 구원받은 하나님 나라 백성입니다. 아멘이시죠? 그러니까 구원받은 하나님 나라 백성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긍휼로 구원받았기에 오른편에, 하나님 오른편에 있을 수 있고 아버지께 복을 받고 창세로부터 예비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게 되어지는 것이죠. 이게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표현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구원받은 자들은 어떤 삶을 살았는지가 그 다음에 이어나옵니다. 35절부터 36절 말씀을 볼까요? 제가 읽어볼게요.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이거 지금 내는 누굽니까? 1번 조인식, 2번 예수님. 조인식요. 여기서 내는, 지금 이 말을 하는 내는 누굽니까? 목사는 아니고 그때 저는 태어나지도 않았고요. 저 아니에요. 여기서 내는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의 말을 옮겨놓은 겁니다. 아이고, 한잔 하겠습니다. 일단 예수님이 하시는데 잘 들어보세요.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어서 영접하였고, 헐벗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그러니까 구원받은 하나님 나라 백성은 어떤 삶을 살았냐면, 예수님이 배고플 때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실 것을 주었고, 벗었을 때 옷을 입혀주었고, 나그네 될 때 영접하였고, 옥에 갇혔을 때에 돌아보는 긍휼의 삶을 베풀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예수님께 긍휼을 베푼 사람들이에요. 구원받은 하나님 나라 백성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예수님을 향하여 긍휼을 베푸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드라마 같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냐면 그런 적 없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아니, 예수님은 너희가 구원받은 너희가 내게 긍휼을 베풀었지라고 말하는데 구원받은 사람들은 그런 적 없다라고 말합니다. 성경을 볼까요? 자, 우리 남자들이 한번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25장 37절부터 39절까지 남자들이 용기 내셔가지고 시작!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힌 것을 보고 가서 배웠나이까 하리니. 뭐죠? 예수님은 너희가 나한테 긍휼을 베풀었다고 말하는데 구원받은 사람들은 그런 적 없다고, 나는 한 번도 그렇게 한 적이 없다라고 손사래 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구 말이 맞습니까? 예수님 말이 맞습니까? 구원받은 하나님 나라 백성들의 말이 맞습니까? 누구 말이 맞습니까?
예, 예수님이 말이 맞는데 구원받은 백성들은 왜 그런 적이 없다라고 계속 말하고 있습니까? 이 의문에 대해서 예수님이 이렇게 답변을 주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25장 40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연약한 자, 죄인, 부족한 사람에게 한 것이 곧 예수님에게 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려움에 처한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잖아요. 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잖아요. 나에게 찾아와서 도움을 구하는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잖아요. 그건 곧 예수님께 한 것인 줄 믿습니다. 나의 긍휼을 필요해서 나를 찾아오는 사람들은요, 나를 찾아오신 예수님인 거예요. 내가 보기에 저 사람에게 도움이 필요하잖아요. 마음이 힘들든 물질이 힘들든 여러 가지 환경적인 어려움이 있어서 내가 도와줘야 될 사람이 있잖아요. 그건 누구냐면 예수님이에요. 우리가 이제 영적인 눈이 열려야 됩니다. 내 도움이 필요한 사람, 내가 도와줘야 될 사람, 내가 돌봐줘야 될 사람들은요, 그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 뒤에 누가 계시는 것입니까? 예수님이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긍휼이 필요한 사람의 얼굴 속에서 예수님의 얼굴을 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찾아갈 때에 예수님께 하듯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향하여 내 손과 발을 다하여 섬기고 헌신하고 그를 예수님께 뭔가 대접하듯이 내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내 손과 발의 헌신을 통하여 그에게 긍휼을 베풀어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만약 오신다면 여러분 지갑 열겠습니까? 안 열겠습니까? 조금 열겠습니까? 많이 열겠습니까? 많이 열 거 아닙니까? 그렇듯이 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내 지갑을 열어 긍휼을 베푸는 것, 그것은 곧 예수님을 향하여 지갑을 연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찾아오셔서 시간 좀 내달라고 말하면 뭐라 말씀하시겠습니까? 시간 없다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예수님 여러분에게 찾아와서 나 좀 도와달라고 말씀하시면 여러분 뭐라 말씀하시겠습니까? 딴 데 가서 알아보라고 말씀하실 겁니까? 아니잖아요. 시간도 내고 여러분 온 열정을 다해서 예수님 도와드릴 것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의 긍휼이 필요한 사람이 바로 예수님이세요. 그를 도와주는 것이 곧 예수님을 도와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살아가실 때에 여러분의 시간, 물질, 열정, 노력 다 동원하셔서 예수님을 섬기듯 긍휼이 필요한 사람들을 섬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는 화요일만 되면 이제 우리 주변에 어렵게 사시는 분들이 우리 교회로 구제금을 받으러 오십니다.
그래서 너무 귀하신 분들이죠. 그러면 이제 저희가 구제금을 많이 안 드리고 조금만 드리는데요. 그러면 대부분의 분들은 너무 고마워해서 받아가십니다. 그런데 용서하고 들으세요. 어떤 분들은요, 딱 도와드리기 싫은 분들이 계세요. 딱 그 도와드리고 싶은 마음이 사라지는 분들이 계십니다. 예를 들어서 오셔서 내가 지난주에 못 왔으니까 2개 달라고 하시는 분이 계세요. 요 정도는 애교로 봐줄 만합니다. 그런데 와가지고 뭐라 말씀하시면 왜 빨리 안 오냐고. 우리도 밥을 먹어야 될 거 아닙니까? 자기가 빨리 와가지고 왜 빨리 안 오냐고, 기다렸지 않냐면서 빨리빨리 댕기라고 하면서 말씀하시면서 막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세요. 약간 어이가 없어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요, 커피 드셔도 되죠. 그 커피를 드시는데 커피를 드시고 한 주먹 주머니에 넣어가지고 가시는 분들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목사님들에게 뭐 드시면 얼마나 드시겠노 했는데 100개 넣으면 100개 없어지고 200개 넣으면 200개 없어지고 300, 다 그런 거 아니고 소수분들이 그러시는데 300개, 여러분 우리가 특새들 라면 싸놓잖아요. 라면은 왜 안 주는 거냐면서 싸놓고 왜 안 주, 딱 도와드리고 싶지 않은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그때마다 우리 교역자들에게 재밌게 하는 말이 있습니다. 예수님 오셨다. 그렇게 우리를 마음이 힘들게 하고 어렵게 만드는 분들에게 우리 교역자들끼리 이야기합니다. 야, 예수님 오셨다. 여러분, 이게 제 이야기가 아니라 예수님의 이야기지 않습니까? 우리가 영안을 열어 나에게 찾아오시는 예수님을 볼 수 있길 바라고 그 예수님을 잘 섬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번에 우리 교회가 산불 돕기를 했는데 170명이 참여했어요. 그런데 제가 대충 보니까 170명 중에 3분의 1은 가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200명이 넘는 분들이 이 산불 피해 돕기에 동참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 가면 우리 예수님이 분명히 우리의 손을 잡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때 정말 고마웠다. 그때 우리 이렇게 말할 거죠. 언제요? 언제요? 그때 우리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경북 산불 났을 때 진짜 고마웠다. 여러분, 제 말이 맞나 안 맞는가 확인해 보십시다. 어디 가서요? 천국 가서. 여러분, 제 말이 맞나 안 맞나 확인해 보십시다. 어디 가서요? 천국 가서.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살아가실 때에, 아니 우리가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이 산상수훈 긍휼에 관한 말씀을 기억하며 살아갑시다. 긍휼은 나를 찾아오신 예수님이시죠. 그 한 영혼을 섬긴 것은 곧 나를 찾아오신 예수님을 섬긴 것입니다. 예수님을 이번 한 주간도 잘 섬기시고요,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예수님을 잘 섬기며 이 땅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